아, 예. 레전드, 레전드. 피부도 하얗고 완전 내 스타일이. 아, 누구야, 나? 아, 잘생긴 남자? 남자도 여탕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잠깐만. 남자가 여탕에 들어갔다고? 아닌데? 뭐야 이거? 아니 실화야? 아니 저기요, 이 수영장 아닌데요? 여기 풀빌 <laughs> 이 수영장 아님. 모임. 뭐야 저 사람. 아, 잠시만요. 저 청소 좀 하고. 아니 이게 수영장 아니라고. 튜브를 왜 가져와 목욕탕에. 저 미쳤냐고 진짜 사람들. 아, 미친. 에 가는 중, 가는 중. 잠깐만. 에 깜짝이야 씨. 뭐야? 얘기하세요. 면도기랑 물티슈? 아, 면도기랑. 아니 근데 면도기 왜 챙기는 거야 여자들이? 쓸 일 있어? 응. 있죠?
흠.
네. 형님이 말함? 형님이 누구야 대체? 그 남자는 갔나 그러면? 아, 저희 혹시 저희 튜브는 에반데? 아, 뭐야 이거? 아니 문신 모임? 아니 뭐야? 문신 실화야? 아니 저 혹시 죄송한데. 네, 안녕히 가세요. 잠깐만. 이제 안 왔지? 온도가, 잠깐만, 온도가 큰일 난 것 같은데? 아, 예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랑 같이 왔고, 예.